네, 얼마 만에 찾아뵀는지 모르겠습니다. 평소에 뵙고 싶었던 분입니다. 작명의 대가이십니다. 임채원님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대전뿐만 아니라 전국의 작명원으로서 이름을 날리고 계신 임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가 스스로 저를 소개하긴 그렇지만 스피치의 레전드로 불림을 받고 있고, 임채원님은 작명의 레전드로 불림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연륜이 많이 되었다는 얘기죠. 네네.
<laughs> 화술 경영 박사님이시잖아요.
반갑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같이 자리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앞에는 자랑스러운 TV 신영봉 PD께서 지금 연출하고 계신데, 저는 방송국에 들어와 있는 기분입니다.
음,
카메라가 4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또 윤치영 스피치의 힘 TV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도 화술경영 박사님하고 이렇게 또 같이 자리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네. 작명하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요즘은 개명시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10명 중에 6명은 중간에 이름을 바꾸시는 것 같아요. 왜 이름을 바꾸는지 그것이 먼저 궁금합니다.
네, 그래요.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름 하면 왜 옛말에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라는 옛말이 있죠.
네. 음. 네. 네.
그 정도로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네.
이름으로 인해서 건강, 상태, 그 다음에 명예, 재물, 자식과의 관계, 부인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그 10년 주기로 딱딱 맞아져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자식을 낳는 애 자식을 낳고, 결혼을 하는 애 결혼을 하고, 또 내가 문서에 합격하는 애 합격을 하고, 이렇게 이름의 영향에 따라서 건강하기도 하고 허리가 안 좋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름을 바꾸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인디언 속담 중에 10,000번을 되뇌이면 내 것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름이 귀하고 이름이 좋아야 되는 이유는 많이 불림을 받잖아요. 그래서 불림 받는 대로 쓰여지는 거 아니겠는가.
맞아요, 맞아. 그렇죠.
그래서 이름이 좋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좋은 이름은 무엇이고 나쁜 이름은 무엇인지.
좋은 이름이라는 것은 일단은 내가 이름 안에 내가 건강과 학문과 어머니와 같은 관대한 그 품성을 지닐 수 있는 이름이냐.
네. 네.
그 다음에 국가, 기관, 관청 이런 데서 내가 불림을 받고 그 명예를 존속할 수 있느냐.
음흠. 음.
그리고 또 요즘은 어쨌든 재물 만능 시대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이름에 재물이 있느냐.
음.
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재물복이 있느냐, 남자 같은 경우는 또 부인복이 있느냐, 또 아버지 복이 있느냐, 내가 종교나 정신세계에서 수양할 수 있는 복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그 이름 안에 다 들어가 있게 돼요.
<laughs> 음. 네. 임채원.
예.
개명하신 것 같은데요.
네, 개명했어요.
네. 왜냐하면 현대 감각이 풍깁니다.
네, 네, 네.
네네. 언제 개명을 하셨고 개명 이후에 달라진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음. 저는 약 한 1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전에는 제가 몸이 많이 아파서 이게 다 돌아갔었어요.
음,
몸이 이게 다 돌아가고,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한테 너무 힘들게 할까봐 제가 막 자살도 몇 번을 시도를 하고 못된 생각, 나쁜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그렇게 많이 몸이 많이 안 좋았었고요.
어허, 음, 음, 네, 음, 음, 네, 네,
그 전에는 공부만 하려면 학교만 가려고 그러면 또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학교도 늦게 가게 되고 이런 애로사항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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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이름을 바꾸고 일단 몸 잘 걸어 다니고요.
음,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네,
또 엄마도 많이 편찮으셨는데 어머니도 건강해졌고 제가 또 이름 바꾸고 나서 공부하는 애로사항이 많았잖아요.
네, 음, 네, 음,
이제 석사도 하고 이제 박사 과정 하고 있다가 좀 쉬고 있어요.
네, 네, 네. 임채원작명원.
예, 예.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우여곡절도 있었을 테고요.
맞아요. 예.
어려움도 있었을 텐데 지금은 나름대로 자리를 꾹 잡고 계시잖아요. 가장 힘들었던 일이 있었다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예, 뭐, 가장 힘들었던 일은 몸을 못 움직이는 건강을 잃었을 때가 가장 힘들었고, 또 첫 번째 잃은 것은 저희가 결혼을 하고 그 옷가게를 한 다섯, 여섯 개 정도로 운영할 정도로 돈하고 구환이 없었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돈이 이렇게 나가는 이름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일단은 첫째는 재산을 먼저 싹 이렇게 날아가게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름 때문에 이제 또 건강이 안 좋았어요.
음, 네.
근데 그 전에는 내 이름 때문에 안 좋은지 뭔지를 잘 몰랐죠.
음, 네.
근데 제가 이름 공부를 하고 나니까 아, 이게 이름의 영향이었고 내가 망하는 데 망했고 망하는 해에 망했고 내가 망하는 이름을 갖고 있었고 내가 아픈 해에 아팠고 또 내가 아픈 이름을 갖고 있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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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하지 못한 이름을 갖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네. 우리 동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들께서는 보이지 않겠지만 앞에 보면 시낭송가이시기도 하고 또 메인 MC이기도 하고 동기부여가이시기도 하고 행복봉사단의 단장님이시기도 하고 또 가족봉사단 등등 판소리 공연까지 정말 팔방미인이시네요. 가장 좋아하는 일은 그 중에 어떤 일이십니까?
작명하는 일이요.
<laughs> 왜 작명하는 일이 좋은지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작명, 아, 네네.
네, 돈이 되니까.
일단은 아, 아니, 돈인, 돈도 뭐 생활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름을 통해서 저도 바뀌었지만 저희 엄마도 굉장히 많이 바뀌셨어요.
<laughs> 그건 아니죠. 네네네네. 네. 네.
참고적으로 엄마는 한 20kg 가까이 건강 이렇게 몸무게가 늘을 정도로 바뀌었고 건강 상태도 좋아졌고 운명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직결타를 이렇게 총을 쏠 수 있어서 저는 이름 하는 일이 제일 재밌고요.
네. 네.
제가 작명을 열심히 한 다음에 내가 낫기만 하면 이름해서 열심히 돈 벌어서 좋은 일을 참 많이 하겠다라고 하늘에 약속을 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청춘학교 뭐 후원회장이라든지 봉사단 단장이라든지 이런 기부 행사에 앞장을 서는 것도 하늘에 대한 약속을 지키기 위한 그런 거죠.
음, 음, 음. 네. 네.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게 하나의 소명의식이 됐고 사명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일을 즐겁게 하고 계신 거군요.
그렇죠. 네네네.
앞에 보면 이 시집까지 발간을 하셨는데 당신을 위한 기도, 임채원 시집 해서 시집도 나와 있고요. 시인으로 등단하면서 최우수상을 받으신 패까지 이렇게 예쁘게 간직하고 계십니다. 부럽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하는데요.
아이고, 아유, 저는요.
부럽기가 그지없습니다. 네네.
저는 또 이렇게 세상을 다 끌어안는 긍정화법의 이런 훌륭한 책을 무려 몇 권 쓰셨죠?
네. 아, 예. <laughs> 이게 39번째 책이고 또 올해 40번째 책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
또 10월 중순경에 41번째 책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저는요, 정말 이게 성명학으로 이런 작명 쪽으로 책을 쓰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네. 네. 네.
너무 부럽고 진짜 이 한 권 쓴 사람하고 이렇게 뭐 39권 쓴 분하고 비교가 될까요?
<laughs>
너무 부럽고 제가 책을 쓰고 있다가 중지 상태예요. <laughs> 1년간 중지.
네, 네. 그 일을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고요.
예, 예.
김우영 작가 잘 아시잖아요. 저하고 갑장인데 제가 시를 쓴 원고를 보내드렸어요.
네, 네, 네. 네. 음.
일상을 쓰다.
오,
일상을 시로 좀 이렇게 옮겨 적고 싶어요.
이제는 뭐 시인까지 또,
네, 그래서 문단에 데뷔하고 싶었는데 2년 전에 실패를 했습니다.
네. 음,
윤보영 시인을 만나서 그분한테 좀 이렇게 지도를 받고 시를 정리해서 공모를 했는데 공모전에서 떨어졌어요.
음,
그러고 나서부터는 시상이 안 떠오르는 거 있죠.
음, 맞아요. 충격을 먹,
그래서 한 2년 동안 쉬었다가 김우영 작가를 만나서 일상을 쓰다라는 원고를 좀 검토해달라고 했더니요.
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 뵙기로 했습니다.
그 시는 이게 글을 쓰면서 자기 세계에 그냥 어디 폭 빠져서 자기가 보는 시각, 관점, 자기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옮기면 되잖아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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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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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시는 참 쓰기가 쉬워요.
자기 개발서만 쓰다가 이번에 정말 시를 쓰고 싶어서 네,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근데 예, 자기계발서는 이게 어, 이제 감성이 막 물씬물씬
네.
저는 이런 책이 쓰기가 힘든데.
그런데 그걸 제가 도와드리겠고 또 시 쓰는 걸 좀 도와주시고 그리고 시 낭송하는 것도 좀 하고 싶어서 대전 시 낭송가 협회 같이 제가 입문했는데 같은 회원이 되셨잖아요.
아유, 그럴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노금선 문학 박사님 만나 뵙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고 보면 공통점이 많네요.
글쎄요.
네네. 누가 보면 외모로 보면 남매 같다는 얘기도 많이 들어요.
보면, <laughs> 그럴 수도 있겠어요. 근데 제가 좀 통통해갖고.
네. 그리고 또 하나 공통점은 자기 하는 일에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일을 해나갈 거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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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만족하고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일단 일본에서도 저를 찾아오고 중국에서도 찾아오고 뭐 세계적으로 많은 국가에서 제가 지어준 한글 이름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 분들이 많고요.
네. 음. 네. 음. 음, 음. 네.
또 건강 상태가 좋아져서 감사하다고 매일 오고 이럴 때 정말 이 일을 나는 참 잘했다.
음. 음. 음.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네. 일상을 쓰다는 그 시 담긴 원고가 책으로 만약에 출간이 된다고 하면 그때 추천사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영광입니다.
네.
영광입니다.
그런데요, 어쩌다 보니까 작명을 하시게 됐습니까? 아니면 기획적으로 나는 작명가의 원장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의도적으로 본인을 갈고 닦으신 겁니까?
그거는 아니었고요.
음,
저는 되게 많이 아파서 아까 말했듯이 뭐 정말 자살도 막 시도를 하고 이런 상태였는데 우연히 그 공주대학교 교수님을 저희 이제 스승님을 만나게 됐어요.
음, 아, 네네. 음, 네.
그리고 이름을 바꾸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고집이 셌어요.
음,
그래서 3년 동안 안 바꾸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나서 진짜 몸이 이제 다 돌아가고 마비가 되는 그런 상태까지 벌어졌는데 한 3년 지난 그런 상태에서 그분을 우연하게 만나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랬는데 그때까지 이렇게 그 제가 저한테 이름 져준 거를 그대로 갖고 계신 거예요.
음, 네.
3년 동안을 그 파일에 넣고 다닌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올해는 이름을 꼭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바꿔야 되는데요?
네.
그랬더니 당신 잘못하면 올해는 죽어 이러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그때 제가 뭐 정말 나쁜 일을 해가지고 병원에서 두 번이나 위세척을 하고 몸 상태가 그러니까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뒤통수를 한 대 콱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면 나는 공짜 이름 싫으니까 정확하게 그 공부를 하자.
음,
그 공부를 하는데 그럼 얼마냐 이렇게 갖고 공부를 시작을 해서 하다 보니까요.
음, <laughs> 네.
정말 신기한 게 이 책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엄마 성격, 아빠 성격, 우리 온 가족들부터 이제 그 문제점이란 다 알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발견되고 저의 문제점도 발견이 됐고, 그래서 저는 그 일에 빠져서 거의 밤을 막 새우다시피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이름을 바꾸고부터 신기할 정도로요.
음,
몸이 가벼워졌고
음, 음, 음.
활력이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둘씩 지어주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작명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달라졌다.
네, 네.
엄마도 바꿔주고 막 가족들 바꿔주다 보니까 좋아졌고, 아, 나는 이 일을 정말 하면서 살면 내가 이렇게 실험을 해보니까 1, 2년 괜찮아서 나는 이렇게 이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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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사람들을 보면 어려운 시련을 겪고 나서 born again 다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시점이 될 수 있고 자기의 아킬레스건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고 그게 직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임채원님도 그러셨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저도 또한 그랬습니다. 말하는 게 그렇게 잘 안 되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게 힘들어서 그걸 연습하다 보니까 강사가 돼버린 것이죠. 네.
제가 윤 박사님 처음 알은 게 제가 이제 말씀은 많이 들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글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는 건 많이 들었는데 제가 박사과정 할 때 그때 저희 강의 오셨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랬는데 이 살아있는 강의를 하는 걸 보고 가슴이 막 뛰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렇게 강의를 잘하는 비결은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일단 그 배경 설명을 좀 해드리면, 보령의 라운딩하고, 네, 김성규 박사하고 하는 그룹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열악한 환경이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왜냐면 식당에서 강의를 해달라고 해서 식당에서 강의를 했는데, 가장 힘든 강의가 식당에서 음식 놓고 하는 강의거든요.
그렇죠.
나름대로 몰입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노래 부르듯이 몰입되어야 감정을 넣어서 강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몰입이 안 되다 보면 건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의도한 대로 분위기를 끌어갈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몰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제가 왜 훌륭한 강의라고 생각을 했냐면 진짜로 강의가 할 수 있는 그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도 몰입을 시키면서 <laughs> 너무 매끄럽게 잘 진행을 했고 제가 또 열심히 또 이렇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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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리액션을 보내주셨잖아요.
<laughs> 너무,
그래서 다 이치가 하나로 통하는데 지금 하시는 일이 성공적으로 가시는 이유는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일이 즐겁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또 소명의식을 갖고 계시고 사명감을 갖고 계신 거잖아요.
너무 좋았어요. 예, 예, 행복해요.
그러다 보니까 몰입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맞아요.
저도 또한 그러합니다. 오늘도 끝나고 나면 공주 한옥마을에서 저녁에 5시부터 6시까지 1시간 강의가 있거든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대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강의입니다.
아이고, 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대상이 누구든 간에 실은 몰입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음,
그래야 그 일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즐기다 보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것이고, 함께 어우러지다 보면 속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음, 그렇죠. 음,
강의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도 그렇고 또 하는 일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즐겁게 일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렇죠. 어쨌든 앞으로 이제 지금 39번, 그 다음에 40번째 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시집 하나 나오고, 또 이제 앞으로 어떤 특별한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우리 박사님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원래 충주에 있는 옹달샘이라는 연수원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연수원을 갖고 싶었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공간적인 그 연수원, 도 중요하지만 가상적인 연수원도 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머릿속에는 연수원이 있습니다. 제가 움직이는 곳이 하나의 강의장이 되는 것이고 연수원이 될 수 있다고 하면 굳이 물질적으로 연수원을 져야 될까?
예, 예. 그렇죠.
모르긴 몰라도 50억에서 100억은 가져야 연수원을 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 머릿속에 제가 움직이는 하나의 강의장이 될 수 있다면 연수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연수원의 그 꿈은 접었습니다.
음, 음,
그러나 제 가슴 속에는 연수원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죠. 저는 김영석 교수를 존경하거든요. 지금 김영석 교수의 연세가 101세인데 건강하게 강의하시고 방송 활동하는 걸 보면서 응원하고 지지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101살까지 산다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건강하게 산다는 것도 더 힘든 일이거든요. 그런데 김영석 교수님은 장수하시면서 건강을 유지하시고 당신이 하시는 일을 현역처럼 지금도 즐기고 계시다는 것이 저의 어쩌면 로망이고 저의 버킷리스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네. 하여튼간 우리 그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박사님이 생각하시는 마지막 소명, 좋은 그 강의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도 주고 또 힘도 주고 그러시잖아요.
네. 네.
그런 일도 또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리더가 될 수 있는 힘을 또 키워주시고, 그런 일들이 이렇게 힘차게 그냥 승승장구로 쭉쭉 뻗어가시기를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치원 님도 지금 시낭송가로 또 메인 MC로 동기부여 강사로 봉사단의 단장으로 명예교장으로 판소리 소리꾼으로 왕성하게 활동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네.
서로 이제 콜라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협업하고 convergence 하는 시대니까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행복한 성공인의 처세 소통법 공감이라는 책이 가을에 출간이 될 것이며, 그리고 김우영 작가님이 도와주시면 일상을 쓰다라는 그 원고가 책으로 세상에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많이 지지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함께 Top of the Sea, 정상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것이고요.
네. 아, 응원하죠. 네, 네. 네.
다시 한번 임채원 작명원의 임채원 원장님 하신 일에 지지와 성원을 보내드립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말씀.
음. 제가 마지막으로 이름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내 이름이 꼭 이거는 뭐 부모가 지어주지 않는 이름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어머니가 져줘서 아버지가 져줘서 이렇게 하시지 말고 한 번은 점검을 받아볼 필요는 꼭 있고요.
네.
이름에서 오는 에너지는 일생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힘을 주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기도 하거든요.
네.
제 고객 중에서 가장 잘 풀린 고객이 저희 남편이거든요.
네네네.
예. 승, 예.
김무승님. 아, 예, 예.
우리 남편이 사실은 돈을 벌어다 준 적이 없었어요.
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름 바꾸고 지금은 정말 여러 가지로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건 물론이겠지만 이 부부 사이도 엄청 좋아졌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형제 관계도 좋아졌고 부모와 자식 관계도 좋아졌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1고객 우선순위 우리 남편 또 엄마 내 자식들 이렇게 같이 이름을 바꿔서 다 좋아진 것이 저는 이 작명한 일에 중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죠.
네. 또 우리 임채원 원장님께 감사한 것은 그 귀한 첫 번째 딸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며느리로 보내주신 게 아니라 YCY 명강사 과정에 제 사기로 입문해서 같이 수학 중인데 임시온입니다.
네.
이름이 참 예쁜데요. 이름만큼이나 또 행동도 예뻐요.
네.
가장 먼저 와서 네, 가장 먼저 수업 준비하고 또 마이더스 회사에서도 가장 먼저 출근해서 이렇게 사무실 청소하고 그런다면서요.
예쁘게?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봉사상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름 때문인가요?
네. 그렇죠.
네네. <laughs>
<laughs> 이름 때문이에요.
네, 회사에는 회사명이 있고 사람에게는 이름이 있습니다.
예.
브랜드 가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코카콜라, 또 벤츠, 그 명품이잖아요.
네. 네.
네, 그처럼 사람에게도 이름이 귀하군요.
네, 네, 네.
중요하군요.
예, 명품 이름 중요합니다.
네.
저도 윤치영, 다스릴 치자 꽃뿌리 영자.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따 이제 이거 방송 끝나고 개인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촬영하고 계신 자랑스런 TV의 신영봉 PD님도 우리가 저한테 수학하신 분이에요.
네. 네, 신영봉 피디님.
10여 년 전에 같이 열심히 동문 수학하셨고 지금은 최병옥 최강 TV와 또 콜라보하고 계신데 윤치영의 스피치 힘 TV하고도 이렇게 협업을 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네. 아이고, 네.
예, 네, 오늘 여러 가지 의미로 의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임채원님, 예, 축하드리고요. 하시는 일마다 서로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함께
덕담 이제 말씀으로 우리 덕담 한 말씀 하실까요? 임채원 원장님부터 덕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날마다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힘이 되고 새롭게 멋지게 발전해 가시기를 빌겠습니다.
네. 인생은 어차피 고뇌라고 합니다. 사는 것이 어쩌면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그런 스트레스가 삶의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대를 탓하지 마시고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 나이를 탓하지 마시고 성격을 탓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이 자체를 온전히 즐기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자기 운명을 사랑하라.
네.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노래 가사이기도 하잖아요. 아모르 파티.
아, 네.
<laughs> 자기의 운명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콜라보 탓하지 마시고요. 그 상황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상황을 인정하시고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 말 동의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럼요.
네.
동의합니다. 네.
정말 벼르고 별렸던 만남이었는데 또 제2의 만남을 서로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서 접을까 합니다.
네. 네. 제2의 만나면 더 힘차고 발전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